님들아,
왜?
님들아, 야 이것 봐봐.
가봐보고
봐봐요. 이분들이 봐봐요. 이분이 좋아지는 영상도 이따위로 이렇게 써놓고 지 혼자 나불나불거림. <laughs> 이래가지고는 이래요. 얼른 구치했고 여러분 구독 그 그림그림 샌즈 이런 사람이에요. 구치하세요 얼른. 그래서 제가 지금 주니 지금 이거 아빠 폰이잖아요. 제 폰이 여기 따로 있고요. 아, 좀 조용히 좀 해, 진짜. 있잖아요. 구독자는 니보다 많다. 얘는요 동영상만 봤지 구독자 적죠? 저는 준이는요 동영상 두 개에 구독자 여섯 명입니다. 그러고는 지, 자랑이나 개 같은 년을 나 동영 여기다 얘기하지 마. 이랬습니다 여러분. 와, 여러분 진짜 너무 아니죠? 구치하세요 얼른.